소고기가 맛있게 익어갈 즈음 존경하는 선배님께 정성 가득 쌈 전달하는 이십팔 기 상철님, 본식을 진행하는 떠오르는 샛별 총무 지노스 회장님 소개 말씀, 상조회 임원단 소개,
그 지금 전문을 맡고 있는 그 피씨알 검사실에 있는 그 김영건 선생님, 그리고 또, 또 환기물 하시는 우리 응급검사실에 있는 최진호 선생님 총무를 맡고 있습니다. 자, 일단 부회장님께서 건배사를 한번 하겠습니다.
인사 끝맺으려는데 신규 직원 소개 시간 제한하는 총무님, 박수 받으며 입장.
예, 예, 잠깐만. 아, 그럼 낯설다 하시는 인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예. 누구부터?
안녕하십니까. 이, 이번 연도 팔월에 입사하게 된 임상병리사 고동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팔월에 입사한 신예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응급실 근무하고 있는 십일월에 입사한 김현건입니다.
시월달에 입사한 최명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칠월에 입사한 김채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칠월달에 입사한 사공혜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구월에 입사한 응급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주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칠월에 입사한 손수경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간단하게 자기 소감을 한번 얘기하고 건배를 한번 제의하는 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급작스러운 소감 및 건배사 제의,
선배님들 잘 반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막내 김현빈입니다.
대표로 전달받은 엔돌핀 김현빈,
<laughs> 꿈에 그리던 경북대병원 정규직으로 입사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저희 경북대병원 진단검사의학과가 더 흥하기 위해서 더욱 열심히 응급실에서 근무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훈훈하고 깔끔한 소감을 끝으로
요즘 시대의 건배사가 뭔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들어나 봅시다.
어, 요즘 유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에 나온 말인데요. 마음껏 마시되 무리하지 말자 마마무입니다. 다 같이 마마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마무!
마마무로 시작된 화합의 물결, 마마무로 시작해 마임으로 끝이 났다.